안녕하십니까? 천수답의 일요칼럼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람 가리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봅니다. 목회를 한 30년 하고 나니 이런저런 경험이 반복되면서 사람들을 이해하고 알아보는데 시간이 그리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목회 인사이동을 하고 나면 언제나 제일 먼저 찾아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미주알 고주알 알려주지만 그렇다고 그런 이야기를 다 곧이곧대로 믿거나 받아들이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까요? 지금까지의 경험에 의하면 이사 갔을 때 전임 목사 흉보는 사람치고 마지막까지 응원하고 지지하는 사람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전임 목사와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은 후임 목사와도 관계가 별로 좋지 못할 경우가 많았지요. 반대로 전임 목사가 떠난 것을 아쉬워하고 마음 아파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그 후임 목사와도 좋은 관계 속에서 훌륭하게 동역하는 일꾼이 됩니다. 누구하고나 잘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호불호가 있어서 자기의 취향에 맞는 사람과만 일하는 사람은 사실 좋은 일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누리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은 사람을 가려서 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어떤 사람과 잘 맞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과 별로 잘 맞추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 맞춰져서 그 정도지, 다른 사람들도 그런 부류와 똑같이 대한다면 사람을 가리는 사람은 사실 설 자리가 전혀 없게 될 것입니다. 사람 가리는 사람치고 성격 좋은 사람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사실 관계의 빚을 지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자신이 별나다는 것을 잘 모르지요. 다른 사람이 잘 대해주니까, 잘 맞춰주니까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자신이 싫어하는 그 사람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전임 목사에 대하여 불평하거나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는 편입니다. 이것은 지난 30년 목회 경험에서 배운 것이지요. 제일 먼저 달려와서 전임 목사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는 사람들 치고 그 교회를 떠날 때 그렇게 좋았던 기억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또다시 후임 목사에게 달려가서 이러쿵저러쿵 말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전임 목사가 문제가 있고 마음에 안 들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 신사라면 떠난 사람에 대하여 불평하고 흉을 보는 일은 절대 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떠나온 교회에 대하여 목사가 흉보고 욕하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자기 얼굴에 침 뱉기가 아니겠습니까?
떠나간 목사 흉보는 사람보다 더 어리석고 바보스러운 사람은 그 이야기를 듣고 맞장구치는 후임 목사입니다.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신을 칭찬하고 치켜 세운다고 들뜬 나머지 전임 목사를 무시하고 어리석게 그랬냐고 하면서 호응을 하면 그 목사는 한순간에 바보 되는 것입니다. 동료 정신도 부족할 뿐 아니라 그런 사람은 대부분 떠날 때 전임보다 훨씬 더 나쁜 관계 속에서 떠나게 될 게 분명합니다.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앞에서 남의 흉보는 사람이 남에게 가서 자기 흉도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는 교인들에게 당사자가 있는 앞에서 할 수 없는 이야기는 안 하는 게 최선이라고 말합니다. 정말 문제가 있다면 우리는 그 당사자에게 가서 눈물로 호소하고 말해야 합니다. 그럴 것이 아니라면 차라리 침묵하는 편이 낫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심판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아니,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자신을 심판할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심는 대로 거두는 법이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사람을 가려서 일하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누구하고나 잘 맞춰서 일하는 그런 부류일까요? 저는 우리 부모님들에게서 정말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고향교회 담임 목사들에 대하여 한 번도 비난하거나 불평한 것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부모님들은 언제나 지금 있는 목사님이 최고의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간 목사님과도 언제나 좋은 관계를 갖고 계셨고 누가 와도 좋은 목사님으로 맞춰서 일하시는 분들이셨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많이 배운 제가 배우지 못하셨던 부모님 세대보다 나은 것이 별로 없다는 부끄러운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람 가려서 일하시는가요? 감사합니다.